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2024년 2월 15일 목요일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15일 목요일 운세. 고민했던 것보다는 모든 일들이 잘 해결되고 그거를 통해서 난 또 자존감이 또 올라가고 오만해질 수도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. 나름 이제 나의 고민보다는 아, 행복하다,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, 이런 어떤 긍정적인 기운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조금 arrogant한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, 근데 그게 그런 걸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나의 어떤 기분 좋음이 내 안에 있는 그 자만과 오만을 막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거를 잘 이렇게 스스로를 잘 지켜보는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병정화일주이신 분들의 2월 15일 목요일 운세입니다. 2월이 좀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이 버겁나? 일이 많고요. 버겁고 이것저것 결렬되고 이렇게 취소되는 것도 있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평정을 찾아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너무 많은 짐을 들고 간다면 중간에 쉬고 그거 이렇게 좀 조절해가지고 균형 잘 잡고 다시 가셔야 되는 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너무 짐을 많이 얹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면 분명히 거기서 사고나 혹은 변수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다시 재정립해서 잘 균형을 잡아서 가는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, 무기토일주이신 분들의 24년 2월 15일 목요일 운세입니다. 참고 기다렸던 것들이 다 해결이 되고 너무너무 즐겁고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지혜로움도 폭발하고 명예가 생기고 긍정적인 너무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. 2월 15일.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 잘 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저희 클라이언트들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좋겠네요. 다음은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경금 신금일주이신 분들의 24년 2월 15일 목요일 운세입니다. 이게 뭔가 다 끝이야, 이제 끝났어, 아니면 그게 내가 끝내는 걸 수도 있고 끝난 걸 수도 있고 끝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고요. 모든 것들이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고 뭔가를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더 기분이 좋고 조금 더 업될 수 있는, 그러면서 또 새로운 희망과 놀라운 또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를 내려놓고 뭐가 끝나는 거는 새로운 시작, 그 다음에 너무 홀가분하고 즐겁고 날아갈 것 같고 또 새로운 환상적인 그런 놀라운 변화를 또 꿈꿀 수 있고 그런 일들이 생기는 그런 아주 긍정적인 하루니까요. 오래된 것들, 버려야 될 것들, 끊어야 될 것들, 마무리 지어야 될 것들을 마무리하면서 조금 홀가분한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2월 15일 목요일 운세입니다. 균형을 잘 잡고 절대 중용을 잘 취하셔야 되고요. 중립을 잘 취하셔야 돼요. 이렇게 뭔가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안 보여. 나는 그냥 중심만 잡겠어 라는 생각을 해야지만 그런 생각을 갖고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 모든 일들이 잘 순조롭게 해결이 되고요. 그리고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중요한 것들로 추려질 수 있거든요. 뭐가 더 중요하고 중요한 것만 남고 아닌 건 걸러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셔서 어떻게 보면 내 골치 아픈 것들이 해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중용과 균형을 잘 잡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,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행운이 가득하신 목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